안녕하십니까. 티칭 코칭 매칭의 대표 최윤지 강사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어, 요즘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공부하기 싫어지는, 그죠? 저도 역시나 그러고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지금 공채 시즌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셔야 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오늘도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문제풀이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저희 문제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쉬운 듯 어, 어려운 나누어 갖는 문제, 오늘 풀 내용들이에요. 자, 일단 문제 읽어보면 최대리는 사원들에게 간식을 나눠주려고 한대요. 어, 이 최대리 정말 좋은, 좋은 최대리네요. 그쵸? 먹을 것도 나누어주고. 자, 일단 초콜릿을 네 개씩 나누어주면 하나가 남는데요. 여기서 일단 포인트가 이걸 것 같아요. 네 개씩 나누어 주는데 하나가 남았다. 그리고 다섯 개씩 나누어 주는데 세 개가 남았다. 그리고 일곱 개나 여덟 개씩 나누어 주면 한 개가 남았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랬을 때 실제로 최대리가 가지고 있는 초콜릿의 개수는 최소 몇 개인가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문제를 한 번 더 문장을 이제 우리가 보기 쉽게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일단 초콜릿을 어, 네 개나 어, 일곱 개 또는 여덟 개씩 나누어줬을 때는 남는 개수가 하나로 똑같죠. 이 얘기는 네 개로 나눠줬을 때 하나, 혹은 일곱 개나 여덟 개로 나눠줬을 때도 나머지는 하나란 얘기인데, 그러니까 초콜릿이 지금 막 있는 거죠. 초콜릿이 여러 개가 막 이렇게 있는데 이게 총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막 담겨져 있는 이 초콜릿들을, 혹시 황공포증이 또 있으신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초콜릿을 누군가에게 네 개씩 혹은 일곱 개나 여덟 개씩 나눠줬을 때 일단 하나씩이 남았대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다섯 개씩 나눠줬을 때는 세 개가 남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우선 계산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어, 일단 나머지가 똑같이 하나가 있으니까 음, 내가 이 전체 초콜릿에서 네 개씩 나누어주든 일곱 개나 여덟 개씩 나누어주든 나머지가 똑같이 일인 거예요. 그러면 어, 초콜릿을 다 나누어 주고, 원래 있던 초콜릿에서 다 나누어 주고 하나가 이렇게 남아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우리가 나누어 주었던 개수, 즉 네 개나 일곱 개나 여덟 개로 나누어 줬을 때는 어, 이 하나, 나머지 하나인 초콜릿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다 나누어 줄 수 있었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 그 얘기는 초콜릿의 개수는 이 세 수의 어, 배수밖에 될 수가 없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사로 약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다 곱하게 되면 오십육이라는 어, 최소 공배수를 얻게 되죠. 자, 그럼 최소 공배수는 오십육부터 이 배수들 개념인 즉 백십이, 그러니까 오십육의 배수들은 다 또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 배수 백육십팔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숫자들이 나오겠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나누어준 초콜릿은 이 세 수의 공배수였던 이 수들은 맞는데 거기서 하나씩이 꼭 남아 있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실제 초콜릿의 개수는 이 수들한테 일씩 더한 수들이 실제 초콜릿의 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아직 하지 않았던 다섯 개씩 나눠주면 세 개가 남았다는 얘기는 이 지금 수들 중에서 우리가 오로 나눴을 때 삼이 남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오십칠 안 되죠? 백십삼 되네요. 근데 우리 여기서 아까 뭐예요? 최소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최소의 개수는 정답이 백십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남는 개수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에서 먼저 접근할 수 있는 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조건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만약에 어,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런 문제를 풀기에 좀 힘들다, 어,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 문제는 너무 감사하게도 어, 우리 아까 여기서 나머지가 다 일이었고 얘만 삼이었잖아요. 그러면 얘네 둘은 둘 다 같은 것을 충족시킨다고 했을 때 얘를 무조건 충족시켜야만 사실 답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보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먼저 오의 배수, 그죠? 오의 배수를 하고 거기에 삼을 더한 수, 이게 바로 일, 이, 삼, 사, 오 번의 중에서 우리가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면 선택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이렇게 되는 수는 실제로 백십삼밖에 없거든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한 단계 또 넘어가서 저희 어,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먼저 확인을 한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송사원하고 방사원이 있는데요. 일단 빨간 펜 그리고 파란 펜 뭐 이렇게 나누어 갖는 문제네요. 어, 일단 우리한테 알려준 조건을 먼저 우리 한번 볼 건데요. 금액 이백 원인 빨간 펜 그리고 삼백 원인 파란 펜, 그래서 합쳐서 이천사백 원어치라고 했어요. 자, 일단 조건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개수는 모르겠지만 총 금액과 각각의 금액, 그 다음에 어, 빨간 펜과 파란 펜은 적어도 한 개씩은 나누어 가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두 번째 조건이 되겠네요. 적어도 한 개씩. 자, 그 다음에 송사원과 방사원이 나누어진 빨간 펜의 개수는 같다. 이게 세 번째 조건이 되겠죠. 문제 읽으실 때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번식으로 조건을 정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방사원이 송사원보다 파란색 볼펜을 더 많이 가졌다.
그랬을 때 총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조건이 네 개나 나왔어요. 절대 쉬운 문제는 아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이 중에서 어떤 조건을 먼저 확인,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을지를 먼저 생각해 볼 건데, 음, 일단 금액도 우리가 개수를 정확하게 모르는데, 여기서 아까 우리 세 번째 조건에서 송사원하고 방사원은 지금 빨간 펜의 개수가 서로 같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송사원의 어, 빨간 펜 개수를 엑스개라고 둔다면 방사원의 빨간 펜, 볼펜의 개수도 엑스개라고 우선 둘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파란색은 모르는데 적어도 우리 아까 어, 그럼 지금 삼 번 지울게요. 우리 해결한 거. 그 다음에 빨간 펜하고 파란 펜은 적어도 한 개씩 이상 나누어 가졌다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빨간색과 파란색은 한 개 이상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조건 사 번이 이 얘기가 있었어요. 방사원이 송사원보다 파란색 볼펜을 더 많이 가졌다고 했으니까 제가 만약에 송사원의 파란색 볼펜을 와이개라고 둔다면 방사원은 이 와이개보다도 몇 개를 더 가져야 하니까 제가 그만큼의 개수를 제트개만큼 더 가졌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조금 구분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사 번도 조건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개수를 우리가 정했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금액에 대한 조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우리 송사원이 가지고 있는 어, 이 파, 펜 개수를 가지고서 우리 금액을 구해본다라고 한다면 빨간색, 그죠? 이백 곱하기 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 파란색은 삼백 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방사원 같은 경우는 똑같이 이백 엑스에 삼백 와이 플러스 삼백 제트가 되겠죠. 그러면 요걸 다 더한 게 얼마다? 우리 아까 이천사백 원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정리를 할게요. 근데 우리 어차피 공이 다 두 개씩 들어가니까 숫자를 좀, 어, 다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공 두 개를 다 지우면 우리 아까 요거에 대한 총 금액이 이천사백 원이었으니까 제가 이천사백 원도 공 두 개를 지울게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떤 식이 하나가 나오냐? 어, 이엑스, 이엑스 더하니까 사 엑스, 그 다음에 육 와이, 그 다음 플러스 삼 제트가 이십사가 된다라는, 어, 공식을 또 하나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지금 일 번 조건도 사용을 했어요. 그럼 나머지가 이제 이 번 조건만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였죠. 근데 이 번 조건에서는, 어, 쉽게 생각하면 x도 그렇고 y도 그렇고 모두 뭐다? 일보다 무조건 크다라는 거죠. 그냥 이 번에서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고 싶은 거는, 어, 우리 방사원이 가지고 있는 볼펜의 총개수니까 바로 x, y, z의 값을 구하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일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어, 대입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일단 x하고 y가 일보다 크니까 일씩 대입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한번 대입, 대입을 해볼까요? x가 일이고 y가 일이면 십이 되기 때문에, 그죠? 사 더하기 육은 십인데 그러면 삼 제트가 십사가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가 없죠. 그럼 만약에 일, 이 넣어볼까요? 그럼 사하고 십이 더하면 십육인데 얘가 팔이 나와야 되니까 얘도 안 되네요. 자, 그러면 뭐 이, 일 바꿔서 놔봤을 때는 팔 더하기 육이니까 십사면 얘 또 안 돼요. 자, 그러면 어, 우리 개수를 좀 늘려볼까요? 세 개. 사, 삼, 십이, 육, 일은 육, 그럼 십팔이니까 예, 여기가 육이 되면 되니까 삼, 이, 일. 어, 찾아냈어요. 삼, 이, 일. 개수는 어, 지금 우리 방사원의 빨간 펜의 개수는 세 개, 그 다음 파란 펜은 총 세 개. 그래서 정답은 우리 모두 여섯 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숫자가 좀 작으니까 이렇게 엑스, 와이, 제트에 우리가 대입을 해서 풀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오늘 또 팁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팁이라고 한다면 사실 조금 요걸 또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우리 아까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삼 제트가 이십사인 요 식을 이용해서 와이제트가 모두 영이라고 가정을 하면 사 엑스가 이십사가 되기 위해서는 x의 값이 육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y는 사가 나와야 되고 z는 팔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육과 사와 팔, x하고 y의 z, 그러니까 나의 미지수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영이라고 생각하고 풀게 되는 건데, 이렇게 정리를 하고 좀 생각을 하게 되시면 어, 육, 사, 팔의 관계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y하고 z는 파란 펜, 같은 펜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먼저 관계를 살펴보면 얘네 둘이 어, 사로 약분이 돼요. 그래서 일과 이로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파란 펜이니까, 그죠? 그렇다면 이제 빨간 펜 같은 경우는 요 파란 펜 기준으로 약분을 해서 한 개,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이 파란 펜을 제외한 빨간 펜, 요 육이었던 요 빨간 펜을 우리가 독자적으로 놓고 계산을 했을 때 어쨌든 육도 사실은 어, 이의 배수죠. 사의 배수는 아니지만 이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요 파란 펜에 나와 있는 요 이라는 수하고 한번 어, 관계를 봤을 때는 얘가 세 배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하시는 거는 y하고 z가 결국에는 같은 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두 수의 관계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빨간 펜의 개수를 찾아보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저희 두 문제 나누어 갖는 문제 풀어봤고요. 어, 물론 조건도 굉장히 여러 가지고 까다로웠지만 사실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하고 나면 어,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문제였죠. 하지만 오늘 꿀팁 방출했기 때문에 이 팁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꼭 잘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